정육면체를 잘라 만든 전개도에 알파벳 기호를 쓰시오. 정육면체가 있습니다. 어느 모서리를 자르면 잘라 펼쳤을 때 이와 같은 전개도가 만들어질까요? 우선 이 색칠된 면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. 그러면 보세요. 여기가 지금 점선이라는 것은 이 모서리는 잘리지 않았다라는 걸 뜻해요. 그럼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이 면 있죠? 바로 이것이 여기 있는 이 면에 해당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잘리지 않은 모서리 하고요. 지금 이 면이 이와 같이 표현이 되려면 이 모서리와 이 모서리는 잘라야 한다라는 걸 알 수 있죠. 거기다가 그 옆쪽으로 다시 이렇게 점선이 있으니까 이 모서리는 자르지 않았다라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. 그런데 지금 여기 있는 이 면, 바로 요 왼쪽에 있는 이 면이죠. 이 면이 이와 같게 표현이 되려면 여기 있는 이 세 모서리는 잘라야 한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색칠된 면 아래쪽에 이 면이 있어요. 색칠된 면 아래, 그러니까 이 바닥에 있는 면을 말하는데요. 여기가 점선이니까 이 모서리는 자르지 않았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그런데 이 아래 이 하나의 면이 딱 이렇게 표현이 된 것을 보니 얘를 자르고 얘를 이와 같이 잘라야 하는 것이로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게 되죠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는 잘린 모서리들을 표현해 볼 수 있어요. 그러면 이 색칠된 면 옆으로 이 두 개의 면은, 자, 여기는 잘리지 않은 모서리였고 얘도 자르지 않은 모서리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. 이제 이 전개도에 알파벳 기호를 써볼 수가 있어요. 자, 어떻게 알파벳 기호를 쓰면 될까요? 이 색칠된 면, 이것이 면 A, F, G, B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. 그리고 그 위쪽으로 면 A, B, C, D, 그래서 면 A, B, C, D 이렇게 표현하고 그 옆쪽으로 이 왼쪽에 있는 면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따라서 면 A, D, E, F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는 거예요. 또 이 색칠된 면 옆쪽으로 면 B, G, H, C, B, G, H, C 이렇게 오게 되는 것이고요. 그 옆쪽으로 이 뒤쪽에 있는 면이 오는 거죠. 면 C, H, E, D입니다. 이렇게 나타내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이 면은요, 아래쪽에 있는 면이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면 F, E 그리고 자 이렇게 F, E, H, G, F, E, H, G 딱 표현을 해주면 되는 거죠. 이렇게 알파벳 기호를 써서 나타내 보았습니다.
자, 우리 교재 앞에 이 전개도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도요, 이 전개도를 딱 잘라주세요. 그리고 여기가 F, 여기는 H 지금 표시가 되어져 있을 텐데요. 이것을 우리 접는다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다시 접는다라고 생각해 볼게요. 점선대로 접지요. 점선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색칠된 면이 이렇게 앞에 올 수 있도록 됐나요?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옆으로 접어주면 되겠죠. 그 다음 나머지 점선대로 접어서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. 그럼 이와 같은 형태 딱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잘린 모서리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. 자, 이렇게 잘린 모서리 옆쪽으로 잘리지 않은 거 있으면서 잘린 모서리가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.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여기 잘린 모서리들이잖아요. 펼쳐서 나타내주면 이런 전개도가 되는 거예요. 전개도에 알파벳 기호를 직접 써서 해결해주면 되는 건데 실제 앞에 있는 전개도를 접어보면서 알맞게 표현해보세요.